안녕하세요, 쌍남입니다. 새로운 이벤트 던전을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잠깐 이용해 봤습니다. 먼저 게임을 시작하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고 라인하르트의 환영과 대화를 끝나면 텔레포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각각 다른 마을에도 라인하르트의 환영이 출현되어 있어서 마을마다 위치를 확인하시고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의뢰 게시판에도 이벤트 목록에서 퀘스트가 등록되어 있었는데 별다른 특별한 장치는 없었습니다. 라인하르트의 환영에서 붉은 기사단의 유품으로 빛을 잃은 라인하르트의 검과 강화할 수 있는 무기 주문서를 구매할 수 있고, 검을 강화 성공하면 단계별로 제작 이벤트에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아이템 품목은 어, 업데이트 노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, 강화 단계는 일 단계에서부터 인챈트가 실패하는 아이템으로 강화하실 때는 많은 양의 개수로 어, 여러 번 강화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영비가 각인이지만 꼭 높은 강화에 성공하셔서 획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벤트 던전 입장에도 레벨 삼십 구간, 사십 구간, 오십 구간으로 나눠져 있었고, 입장하면 퀘스트를 받았는데 몬스터를 잡아서 퀘스트도 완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레벨 구간에서 잘 잡는 구간을 잘 선정해서 많은 유품으로 강화도 도전하고 좋은 아이템을 교환해 보시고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. 붉은 기사단의 유품은 사용기간이 십삼 일 기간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꼭 기간 내에 전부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밤새도록 업데이트를 기다렸는데 갑자기 서버 다운으로 게임을 하지 못했고, 업데이트가 끝나면 바뀐 부분을 영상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